우리 옆 사람과 한번 축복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고 축복합시다. 당신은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언약의 백성입니다. 아멘. 우리 오늘은 제123 RUTC 응답의 현장, 3천 제자 운동 응답의 현장, 우리 39번째 메시지입니다. 237 나라 생명을 구원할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우리 전 세계의 7년 동안의 기근이 우리 언약의 백성 요셉에게는 축복이요 언약을 이루는 길이 되었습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 동일하게 요셉이 그림자로 바라봤던 그 복음, 그죠? 요셉이 꿈으로 바라봤던 그 세계복음화, 그 언약을 우리는, 그죠? 실체, 요셉이 바라봤던 그 언약의 실제 대신 예수가 그리스도 복음을 가지고 또 실제적으로 237 5천 종족 약속을 붙잡고 우리가 언약의 길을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전 세계가 우리 팬데믹 코로나가 재앙과 재앙이 더 급증해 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죠? 그런 코로나 재앙이 전 세계 팬데믹 재앙이 언약을 막을 수가 없고 언약의 백성인 여러분들의 앞길을 축복을 막지 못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오히려 요셉이 받았던 그때 당시에 전 세계 7년 기근이 요셉에게는 축복이요 언약의 백성에게는 그것이 세계 살리는 축복이 되었듯이 이런 코로나 재앙이 또 여러분들의 개인적으로 있는 문제와 위기와 그죠? 또 여러 가지 갈등들이 세계복음화를 이루는 기회요 축복의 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요셉이 가진 언약이 도대체 뭐냐? 우리 첫 번째 대지입니다. 그죠? 무엇이기에, 그죠? 요셉이 가졌던 언약이 무엇이기에, 그죠? 여러 가지 가정 문제가 있었고 노예 문제가 있었고, 그죠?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 써가지고, 그죠? 감옥에 있는 그런 누명 써가지고, 그죠? 감옥에 문제가 있었고, 그리고 한 2년 동안 우리 사람의 배신 때문에, 그죠? 또 감옥에 계속 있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7년간의 그 재앙, 전 세계가 기근으로 다 죽게 된 그런 문제가 있었지만 요셉이 받았던 축복이 뭐냐? 요셉이 가졌던 언약이 도대체 뭐기에 그런 것들이 요셉이 한 13년 동안 겪었던 그런 문제들이 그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는가. 그걸 오늘 우리가 붙잡는 겁니다. 그죠? 요셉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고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초대교회 역사하셨던 루터와 또 칼빈, 또 교회사 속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동일하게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의 하나님이 되실 줄을 저는 믿습니다. 무엇을 가졌냐면 로마서 16장 25절 27절을 가졌습니다. 그죠? 성삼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요셉이 딱 가지고 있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원래 마음, 처음으로 생각했던 마음, 처음으로 가졌던 그 마음이 뭐냐? 그게 성삼위 하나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창조보다 더 먼저, 그죠? 인간의 타락보다 더 먼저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전 세계를 살릴 계획부터 하나님이 영세전부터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성자 우리 예수님은, 그죠? 그 억지로 성부 하나님이 계획을 세워놓았으니까 억지로 오신 게 아니고요. 그죠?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자발적으로, 그죠? 오셔서 여러분들의 저주를 끝내겠다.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재앙을 끝내겠다. 여러분들의 실패를 다 끝내겠다. 여러분들이 받아야 될 모든 지옥의 문제를 다 끝내기 위해서, 그죠? 자발적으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을 계획을 영세전부터 세우신 줄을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죠? 성령 하나님은 여러분들 이 구속의 계획, 성부 하나님이 세우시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이 구원 계획을 여러분들의 개인에게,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죠? 구원을 적용하기 위해서. 그래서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그 적용하심을 영세전부터 하나님이 세우고 계셨다는 거죠. 영세전부터 가졌던 이 구원 계획, 그죠? 이것을 우리 요셉이 딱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막을 수가 없어요. 요셉을 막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요셉이 뭐 대단해서가 아니고요. 요셉 속에 있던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그 구원, 그죠? 그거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이 지구상에 아무도 없는지를 저는 확신합니다. 그죠? 가정 문제가, 노예 문제가, 억울한 누명이, 감옥 문제가 7년간의 그 기근의 재앙이 이 언약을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세전부터 가졌던 성삼위 하나님의 눈물이요, 성삼위 하나님의 계획이요, 성삼위 하나님의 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은 이 언약을 이루어 나가실 줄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뭐냐면 기회였습니다. 7년간의 그 기근 재앙이 언약의 백성들에게는 그게 오히려 축복이 되었습니다. 언약을 성취하는 기회가 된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이 가진 이 예수가 그리스도 237 5천 종족 살리는 언약은 반드시 성취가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추석 이후에 또 많은 팬데믹, 그죠? 그게 확진자 수가 많아졌지만 그것이 우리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매여버리면 우리가, 그죠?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죠? 7년 기근 동안에 전 세계에 팬데믹이 아니라 전 세계 기근이 임해버렸습니다. 먹을 것이 다 죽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요셉을 사용하셔서 전 세계를 살리게 하셨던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우리 직장과 산업에 우리 교회에 역사하시고 전 세계 살릴 수 있도록 언약 붙잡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언약이 뭐냐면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입니다. 그죠? 이 세상의 문제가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정치 문제도 아니고 사랑 문제도 아니고 가족 문제도 아니고 부모님 문제도 아니고 자식 문제도 아니고 하나님을 떠난 문제입니다. 그죠? 창세기 3장 문제지 않습니까? 거기에 마귀가 딱 잡아버렸죠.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기에 우리 사단이 잡아버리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저주재앙 받을 수밖에 없는 그 상태, 그게 창세기 3장 문제입니다. 그죠? 그런데 여자의 후손이 뭐라고 했습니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그죠? 우리 멸망의 장본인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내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6장 14절, 그죠? 창세기 6장 1절에서 13절, 그죠? 전 세계가 네피림에 빠져서 완전히 장악해버린 죄악이 관영해서 홍수 심판 아래에, 그죠? 있었지만 그 길을 살릴 수 있는 길이 뭐냐면 방주였습니다. 방주. 그죠? 고페로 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 안에 들어가는 자는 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살아나게 될 것이다. 그죠? 이 언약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요셉은 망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창세기 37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죠? 그 영세전의 언약, 처음부터 주셨던 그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 그죠? 그리고 복음이 사라질 때마다, 그죠? 네피림에 빠지고 전 세계가 재앙 가운데 있었는데, 그죠? 그 길을 살릴 수 있는, 그죠? 그 언약이 이제 누구의 것이 돼버리냐면 요셉의 것이 딱 되어버렸죠. 그게 창세기 37장 1절에 11절이었습니다. 그 영세전의 언약이 나의 것이 되고, 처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주셨던 그 언약이 자기의 것이 되었고, 그죠? 네피림 가운데 딱 빠져 죽었을 때 주셨던 그 방주 언약이 이제 요셉의 것이 되었습니다. 그죠? 아예 뭘로 나타났습니까? 꿈으로 나타날 만큼 하나님이 요셉에게 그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도요, 복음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진짜 나의 것이 되어져야 되고요. 꿈으로 나타날 만큼, 그죠? 완전히 이 언약이 나의 것이 되어지는, 나의 꿈이 되어지는, 나의 비전으로 되어지는, 그죠? 내 삶의 이유가 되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요셉이 받은 축복이 뭐냐? 이런 언약을 가졌던 영세전의 그 언약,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 방주 언약, 그것이 자기의 꿈으로 자기의 것으로 되어버린 요셉이 받았던 축복이 뭐냐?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그죠? 창세기 47장 13절 말씀에 보니까 기근이 더욱 뭐해졌다고 그랬습니까? 심하여지니라. 이게 우리 언약의 백성들이 축복받는 시간표가 되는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더욱 심하여졌다. 사방에 뭐가 없었다고 그랬습니까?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항폐하니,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이 시대 똑같잖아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다는 말이 똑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코로나 뭐 이제 한 2년, 3년째, 그죠? 햇수로는 이제 3년 가까이 다 돼가죠. 그죠? 그런 가운데, 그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축복을 하나님 주시기를 원하는 줄 저는 믿습니다. 이게 요셉이 받은 시간표였어요. 기근이 심해지고, 그죠? 먹을 것이 없는 전 세계가 기근으로 덮쳐버린 그때 그 시간표가 언약의 백성들이 받을 최고의 기회예요. 축복의 기회예요. 언약 성취의 지름길이 되는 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위기 속에 어렵다, 힘들다, 그것도 맞지만도 그 속에서 여러분들 세계 살릴 계획, 또 세계 살릴 언약을 붙잡는 시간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요셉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7년 기간 동안 요셉이 축복하셔서 전 세계를 살렸던 것 같이, 그래서 나에게도 축복 달라고, 전 세계 열방을 살릴 수 있도록 이 팬데믹이, 코로나 팬데믹이 세계 살리는 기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죠?
기도가 시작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축복을 받았냐면 우리 창세기 47장 14절, 그죠? 모든 이제 곡식을 팔아서 뭐가 됐습니까? 돈을 다 거두어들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든 돈을, 곡식이 없으면 먹을 것이 없으니까요. 돈을 다 주고 이제 곡식을 샀죠. 또 그것도 이제 다 떨어지니까 우리 창세기 47장 15절 17절, 주인님, 주인님, 지금 돈이 다 떨어졌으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럼 가축 가져온다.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소떼, 양떼 뭐 다 가축을 이제 바꿔가지고 또 곡식을 사고, 그것도 이제 다 이제 또 1년 동안 또 해를 거둬버리고 또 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그때 이제 또 모든 땅, 애굽의 땅과 가나안 모든 땅을 우리 요셉에게 주면서 양식을 바꾸고, 그러면 나는 이제 우리는 바로의 종이 되겠습니다. 자기 몸까지도. 그게 창세기 47장 18절 19절에서 그죠? 모든 돈, 모든 가축, 모든 토지까지도, 그죠? 완전히 세계를 복음화하는, 이 말은 육신적으로 돈, 가축, 양떼, 뭐 이런 토지 다 거두들였다, 이거보다는 무슨 언약이 성취된 겁니까? 요셉이 만약 없었더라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죠? 7년 풍년 동안 막 쏘고 막 흥청망청하면서 앞으로의 7년 기간 동안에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지 않겠습니까? 그죠? 요셉 한 사람이 없었으면, 여호와의 신에 충만한 사람 한 사람이 없었으면, 언약의 백성 요셉이 없었으면 다 죽게 됐을 거예요, 전 세계가. 그렇지만 7년 풍년 동안, 그죠? 그거를 하나님 주신 지혜죠. 꿈이죠, 그죠? 그거를 창고를 다 만들어 가지고 7년 풍년 동안 창고에 딱 저장했다가 앞으로 7년 기간 동안, 그죠? 그 저장했던 곡식을 다 팔아가지고 전 세계가 살아날 수 있도록. 그죠? 아멘입니까? 그래, 창세기 45장 5절, 그죠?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한탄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파는 것이 아니고 누가 팔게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내신 것입니다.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우리의 모든 사람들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서, 그죠? 메시아 혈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를 앞서 보내신 겁니다. 그죠? 자칫 잘못하면 전 세계가 다 죽게 되고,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의 백성들이 생명을 잃어버릴 그 위기가 있었지만 요셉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생명을 보존하고, 그죠? 또 전 세계를 2, 3, 7, 5천 종족에게 요셉의 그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전 세계에 설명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듯이, 그죠? 우리 이번 코로나 팬데믹 통해서, 그죠? 또 여러 가지 여러분들에게 있는 해결하지 않는 문제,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237 5천 종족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문제 속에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지금 있는 현실 속에 빠지지 마시고, 아, 코로나다 여기에 빠지지 마시고, 진짜 언약을 붙잡고, 그죠? 이 속에서 열방을 살리는 계획을 다시금 붙잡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육신적인 축복도 다 받았지 않습니까? 그죠? 모든 돈을 다 자기 것이 되었습니다. 그죠? 애굽과 가나안 땅에 있는 237 5천 종족의 모든 가축들이 다 요셉의 것이 되었고요. 모든 우리 토지까지도 다, 그죠? 그리고 이제 또 살 길이 없으니까 자기 몸도 이제 종이 되겠습니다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 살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세기 37장에 그 가졌던 그 꿈, 세계복음화의 그 꿈이 13년 만에 성취가 되었고, 또 7년 기근이라는, 그죠? 어려움 속에서 위기 속에서 성취되었듯이 하나님의 언약, 여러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에게 주셨던 언약이 있을 겁니다. 반드시요. 그 언약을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해 나가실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할 일은 뭐냐? 그죠? 이번 한 주간은요, 여러분들은, 그죠? 보물 제1호입니다. 옆 사람도 한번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보물, 하나님의 보물 제1호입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죠? 천하 만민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복이요, 복 덩어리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뭘로 삼으라고요? 기회로 삼으십시오. 문제를 기회로. 그죠? 7년 기근이, 그죠? 오히려 세계를 살리는 기회가 되어졌습니다. 그 기근이 없었으면, 그죠? 돈, 가축, 뭐 땅, 그를 자기 것이 될 수가 없었죠. 그죠? 그런데 그 7년 기근이라는 그런 문제를 통해서 전 세계를 살리는 꿈을 이루는 기회로 하나님께서 주셨듯이 우리 예림교회 성도님들도, 그죠? 문제를 기회로 삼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오히려 우리의 코로나가 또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문제가, 위기가 또 질병이라는 그런 문제들이 237 5천 종족 살리는 축복의 기회로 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이러하기 위해서 우리는 138 한 가지만 딱 붙잡기를 바랍니다. 138. 그죠? 우리는 뭐 엄청나고 대단한 일을 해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 한 가지, 우리 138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그죠? 이 약속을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언약만 다 붙잡으십시오. 그죠? 이 한 가지 언약으로 여러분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리스도도 한 분 때문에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죠? 하나님 나라의 비밀, 그죠? 성삼위 하나님의 그 보좌의 축복과 또 어마어마한 천군천사들의 그 배경과, 그죠? 또 어마어마한 여러분들이 가진 그 권세를 가지고 그 때문에, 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때문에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죠? 나는 부족하지만 세계복음화의 대회에 나를 불러주셨다는 사실 때문에 행복하고 감사하는 자리에 날마다 날마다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한 가지 다른 거 붙잡지 마시고, 그죠? 우리는 이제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죠? 우리는 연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딱 붙잡고 다른 거 다 내버려버리고, 오늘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셨듯이, 그죠? 모든 것을 이제 불필요한 것은 다, 그죠? 다 씻어버리고 정말 한 가지만 여러분들이 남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138 한 가지만 딱 붙잡고 그거 한 가지만 기도하고 그 한 가지만, 그죠? 가지고 그 안에서 감사하고 행복하고 능력 얻고 치유받고, 그죠? 또 회복되어지고 증거를 붙잡고 또 증인으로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가지고 뭐라고요? 세 번째는요, 24시를 바랍니다. 한 가지만 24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으로 한 가지만 딱 집중하면 되고요. 아멘입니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만 딱 집중하고 그 한 가지만 가지고 24 기도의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드립니다. 염려하는 것이 더 쉽습니까? 우리 기도하는 게 더 좋습니까? 쉽습니까? 하루 정도로 여러분들 염려한다. 그죠? 일주일 내내 원망하고 불평한다. 걱정한다. 그게 쉽습니까? 하루 정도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나를 충만케 해주십시오. 그죠? 하나님의 영으로 나를 충만케 해주십시오. 성령 충만 주셔서 땅끝까지 증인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하는 게 쉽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살까? 코로나 때문에 우리 재앙받지 않을까? 어떻게 어려움 당하지 않을까? 우리 가정 문제는 어떻게 될까? 그 계속 <laughs> 걱정하는 것이 쉽습니까? 기도하는 게 쉽습니까? 기도하는 게 더 쉽죠. 그죠? 그래서 한 가지만 붙잡고 여러분들 요번 주만 아니고 일평생 동안 한 가지만 붙잡고 24 기도 속으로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염려 대신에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 위기 대신에 기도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 정도를 염려한다, 불평한다, 원망한다, 걱정한다, 불신앙한다 이런 거는 막 암이 막 암덩어리가 여러분 속에 막 계속 공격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문제 속에서도 아, 이건 문제 아니야. 오히려 문제는 기회가 될 거야. 위기는 축복이 될 거야. 이런 7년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요셉을 축복하셨듯이 이런 전 세계 팬데믹 이런 기간 동안에 하나님 나를 축복하실 거야. 하나님 나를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나를 성령 충만 주셔서 하나님 2, 3, 7, 5천 종족 살릴 수 있도록 나에게 은혜 달라고 그 기도만 계속 성삼위 하나님만 누리는 기도만 계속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귀한 예배의 시간, 또 팬데믹 속에서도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정말 문제를 기회로 만드는 한 주간 되게 도와주시고 138 우리 한 가지만 붙잡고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그 한 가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붙잡고 이제 24시 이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하나님 기도만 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요셉을 축복하셔서 7년 기간 동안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 축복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어려운 이 팬데믹 시대에 하나님 전 세계 2, 3, 7, 5천 종족 살리는 모든 닫혔던 문들이 열리는 귀한 한 주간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